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카이의 폴란드 무기 수출 전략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내년부터 납품 예정인 경공격기 에프에이 오십을 불신하는 현지 여론이 형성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미 폴란드는 에프에이 오십 열두 대를 도입했으며 추가로 서른여섯 대를 도입할 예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이런 논란으로 인해 추가 도입 여부가 불확실해지고 있는데요. 일단 폴란드 현지에서 왜 갑자기 에프에이 오십 배제 움직임이 나왔는지 살펴보고 결국 폴란드의 이러한 결정이 큰 실수가 되어 역풍을 맞게 될 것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십구일 폴란드 방산 전문지 디펜스 이십사에 따르면 이 매체는 카이의 에프에이 오십이 순수 전투용 항공기로 활용하기에 적합하지 않다고 지적했습니다. 즉 에프에이 오십이 경전투기로서의 성능이 부족하다고 보도한 것인데요. 폴란드가 에프에이 오십의 잔여 계약 물량 삼십육 대를 수입하는 대신 유로파이터 타이푼, 에프 십오, 에프 삼십오와 같은 타격 전투기를 도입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온 것입니다. 디펜스 이십사는 카이의 에프에이 오십이 폴란드군의 전력 강화에 도움을 주지 않는다고 평가했습니다. 매체는 이를 위해 필요한 예산은 이미 인도받은 에프에이 오십 지에프 열두 대를 제외한 나머지 서른여섯 대를 구매할 자금으로 마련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한국의 입장에서는 지금까지의 맥락과 백팔십 도 다른 이 상황이 다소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폴란드 정부는 최첨단 전투기 백육십 대를 확보해 국방력 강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카이의 에프에이 오십과 같은 비적합 전투기를 제외하고 나면 현재까지 체결된 계약 기준 오는 이천삼십 년 이후에도 군 당국에 가용 가능한 전투기는 여든 대 수준에 불과하다는 게 디펜스 이십사의 의견입니다. 매체는 에프에이 오십은 순찰 임무에는 사용될 수 있겠지만 일부 최종 버전에서도 결코 순수 전투용 기계가 되지 않을 것이라며 에프에이 오십 항공기를 구입하는 것은 가치가 없다고 강조했는데요. 그런데 다른 언론도 아니고 폴란드의 국가정책에도 영향을 미치는 폴란드 최대 군사매체에서 공식적으로 언급한 것이라 더 크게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기존의 폴란드 내부에서도 한국 방산을 거부하는 반대파가 있었기도 했고 최근 폴란드 정권이 교체되면서 심지어 한국 방산 계약을 전면 재검토하겠다는 말도 나오기도 했었는데요. 그런데 지난 정권에서는 이런 반대 여론들을 반박하며 한국산 무기 도입을 밀어붙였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여러 언론들을 통해 반대 세력들의 입김이 흘러나오는 것 같습니다. 해당 보도에 일부 폴란드 네티즌들도 격하게 동조하고 나서기도 하는 상황입니다. 이는 유럽 내 방산 조달을 강화하려는 움직임과 맞물려 있습니다. 유럽 주요 국가들이 자국 내에서 방산 제품을 생산하고 구매하려는 경향이 강화되고 있어 폴란드도 이러한 흐름에 영향을 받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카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구월 폴란드와 에프에이 오십 마흔여덟 대 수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폴란드가 급히 에프에이 오십을 원했기에 이미 작년에 열두 대의 에프에이 오십 지에프를 납품했습니다. 현재 폴란드 공군의 훈련 등에 투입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런데 나머지 서른여섯 대는 폴란드 공군의 요구사항에 맞춰 성능을 개량한 에프에이 오십 피엘을 공급키로 했는데요. 에프에이 오십 피엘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이천이십팔 년까지 순차 인도한다는 방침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는 폴란드의 요구에 따라 에프에이 오십의 성능을 개선한 개량형을 제공하기 위해 밤낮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개량형 에프에이 오십은 더욱 정밀한 공격 능력을 갖추기 위해 슈퍼 사이드와인더 미사일, 레이저 유도폭탄 등을 장착할 예정입니다. 또한 에프에이 오십의 빠른 납기와 현지 생산 지원이 주요 경쟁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폴란드 공군은 기존 주력 기종인 미그 이십구를 대체해 에프에이 오십을 특수전술, 전무임무 등을 위한 핵심 기종으로 운용할 계획입니다. 에프에이 오십이 폴란드 공군의 주력 무기로 군 현대화에 일조하고 전력 강화를 지원할 것으로 기대를 모았습니다. 실제로 폴란드는 한국이 에프에이 오십을 제공하기 위해 공장까지 마련해주는 등 에프에이 오십 수출을 환영했습니다. 폴란드 공군 파일럿들도 에프에이 오십의 성능을 극찬했습니다. 한국 방산의 급격한 성장은 폴란드의 군수물자 수입 덕분이었습니다. 이는 폴란드와 한국 모두에게 이득이 되는 군사 계약이었기에 양측 모두 크게 만족했습니다. 그러나 폴란드의 여론은 에프에이 오십 물량을 줄이자는 분위기로 변하고 있습니다. 물론 폴란드 정부의 공식 입장은 아니지만 이렇게 대표 군사매체에서 에프에이 오십을 비판하는 보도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한국 입장에서는 신경이 쓰이는 상황입니다. 기대와 달리 현지에서 에프에이 오십에 대한 무용론이 고개를 들면서 카이의 수주 잭팟이 물거품으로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대규모 세금이 투입되는 무기 수입에 대한 부정적인 의견이 커지면 여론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폴란드 내부에서는 에프에이 오십 대신 유럽 산무기를 선호하는 언론 보도가 계속 나오며 실제로 에프에이 오십 도입을 재고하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폴란드가 자국 방산업체의 기술력 강화와 현지 생산을 원하는 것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폴란드는 한국 방산 제품을 도입하는 조건으로 자국 무기를 한국에 수입하라는 요구도 하고 있으며 이는 한국 입장에서 부담스러운 상황입니다. 게다가 최근 유럽에서는 자국 내 방산제품 생산과 구매를 주장하는 흐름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영국이 팔 년간 한국의 케이 나인을 검토하다가 독일 자주포를 선택한 사례와 노르웨이가 케이 투 전차 대신 독일 레오파르트를 선택한 사례가 있습니다. 따라서 폴란드 내부에서도 이러한 유럽 중심의 방산 정책에 영향을 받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폴란드의 에프에이 오십 도입 재고 움직임은 유럽 내 방산 조달 강화와 관련이 있으며 이는 한국 방산업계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우려가 현실이 될 경우 카이는 삼조 원이 넘는 잠재적 매출을 잃게 됩니다. 이와 같이 폴란드 내 여론이 안 좋아지면서 막대한 세금이 들어가는 무기사업인 만큼 폴란드 정부도 충분히 잔여 물량에 대한 계약을 수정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번에 새롭게 바뀐 폴란드 정권이 이전 정권의 모든 무기 계약을 백지화하려는 의도를 드러냈었기 때문에 여론이 안 좋게 흘러간다면 계약을 재고할 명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 방산의 빠른 납기와 현지 생산 지원 등은 여전히 중요한 경쟁 요소로 작용하고 있어 폴란드 정부는 쉽게 한국 방산업계와 손을 놓을 수 없을 것입니다. 대부분의 군사 전문가들은 폴란드가 한국의 카이와 활발한 전투기 개발을 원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유럽의 굵직한 전투기 개발 프로젝트가 좌초된 상황에서 한국의 빠른 납기가 큰 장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방산자원, 특히 전투기는 최소 몇 년이 걸리지만 한국은 자주포와 전차 에프에이 오십까지 일 년 내 납기를 완료하는 미친 배송 서비스를 실제로 보여줬습니다. 이는 폴란드에게 매우 큰 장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한국 방산의 성공 비결은 정부 주도의 방위산업 지원 정책과 민관군 원팀 전략 덕분입니다. 아시다시피 한국의 방산 제품은 빠르고 정확하게 납품되며 현지 생산과 사후정비 서비스까지 제공하여 매우 경쟁력 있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그런 상황에 최근 유럽 내에서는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을 비롯해 방산 조달을 역내에서 하려는 움직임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영국, 독일, 스페인, 프랑스 등은 육 세대 차세대 전투기 개발 프로젝트인 에프씨에이에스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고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과 같은 개념의 고등훈련기를 만든다는 계획을 갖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해 사실상 무산된 상황입니다. 그런데 작년 말에 스페인도 프랑스의 에어버스의 고등훈련기 프로젝트에 참여를 사실상 포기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갑자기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을 도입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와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유럽 방산대국인 프랑스, 독일, 영국 등의 연합이 깨지고 있다는 의미로 받아들여졌는데요. 스페인도 고등훈련기 개발에 참여했으며 육 세대 전투기 과정 등에도 모두 관여했지만 결국 프로젝트에서 하차하게 된 것입니다. 막대한 예산을 에프씨에이에스 등 최첨단 전투기 프로젝트에 쏟아부어봤자 지금까지 아무런 성과도 없었고 앞으로도 미미할 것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결국 스페인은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이 가성비가 뛰어나다는 판단을 이제서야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 스페인 공군은 고등훈련기 교체 사업도 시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스페인 공군은 에프 파이브 엠을 고등훈련기로 운용했는데 기체 수명이 다해 이천삼십 년까지 전량 퇴역시키고 신규 고등훈련기를 도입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보잉의 티 세븐, 레오나르도의 엠 삼사육, 튀르키예의 휴르젯, 카이의 티 오십이 후보로 알려졌는데요. 그런데 스페인과 이탈리아의 정치적인 관계로 인해 암묵적으로 이 사업에는 엠 삼사육이 내정되어 있다고 많은 이들이 언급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유럽 방산대국들의 연합 프로젝트가 점점 금이 가기 시작하면서 몇몇 군사 전문가들은 이번 스페인 훈련기 사업에서 가장 승리할 가능성이 높은 나라는 한국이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선 이번 사업이 전투 공백을 빠르게 채울 수 있는 항공기를 구매하는 것인데 납기 일정을 맞출 수 있는 국가가 한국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퇴역하는 에프 파이브의 속도는 마하 일 점 사 이상의 속도로 비행을 하는데 다른 후보 기종과는 달리 한국의 티 오십 훈련기만 마하 일 점 오 이상의 속도를 내면서 비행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또 지난 십 년 동안 여러 국가에 수출되며 인정받았습니다. 결국 여러 객관적인 지표들을 봤을 때 스페인의 요구사항에 부합하는 전투기는 한국의 티 오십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최근 티 오십을 비롯해 에프에이 오십이 여러가지 개량들을 시작하면서 추가적으로 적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스페인의 입장에서도 정치적인 요소를 제외하면 한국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한국이 티 오십부터 에프에이 오십 케이에프 이십일에 이르기까지 개발에 성공한 것은 미국도 놀랄만한 성과입니다. 에프에이 오십은 이미 국제무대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백 대가 넘는 판매량을 기록했습니다. 게다가 많은 군사 전문가들은 에프에이 오십의 미국 수출 가능성까지 주목하고 있으며 이는 전세계 고등훈련기 및 경전투기 시장에서 큰 점유율을 차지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폴란드가 에프에이 오십을 가져가지 않는다고 하면 실제로 앞서서 가져갈 나라들이 줄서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폴란드가 에프에이 오십 도입을 재고하는 것은 세계 흐름과 정반대로 가는 것입니다. 만약 그런 결정을 내리게 된다면 나중에 크게 후회하게 될 것이 분명합니다. 폴란드 내부에서도 이러한 발표는 이해가 가지 않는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폴란드 정부가 이러한 여론을 얼마나 받아들일지 알 수 없으나 한국도 폴란드의 움직임에 예의주시하면서 폴란드 이외의 새로운 국가와의 방산 수출 진행도 넓혀가며 다방면으로 리스크를 줄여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